칠월 칠일 월요일 큐티입니다. 본문 시편 팔십구 편 삼십팔 절에서 오십이 절. 제목, 언약이 깨어진 듯한 현실 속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들다. 그러나 주께서는 기름 부으신 이를 미워해 쫓아버리셨고 그에게 진노하셨습니다. 주의 종과 맺은 언약을 무효로 만드시고 그 왕관이 땅에 던져져 먼지를 뒤집어 쓰게 하셨습니다. 주께서는 또한 그의 모든 벽을 허물고 그의 요새를 황폐하게 만드셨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그를 약탈해 그가 이웃들의 조롱거리가 됐습니다. 주께서 그의 적들의 오른손을 들어주셨고 그의 모든 원수들을 기쁘게 하셨습니다. 또 그의 칼날을 무디게 해 그가 전투에 서지 못하게 하셨고 그의 영광이 끝나게 하셨고 그의 왕좌를 땅에 내치셨습니다. 그의 젊은 나날을 단축시키고 그를 수치로 뒤덮으셨습니다. 셀라. 오 여호와여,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스스로를 숨기시겠습니까? 주의 진노가 언제까지 불같이 타겠습니까? 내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지으신 인생들이 어찌 그리 허무한지요. 죽음을 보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가 죽음의 권세에서 자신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셀라. 오 주여, 전에 주께서 보이신 그 사랑이 어디로 갔습니까? 주께서 주의 진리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사랑 말입니다. 주여, 주의 종이 조롱당한 것을 기억하소서. 모든 강한 민족들이 나를 원망한 것을 내 마음에 품고 있음을 기억하소서. 오 여호와여, 주의 적들이 그것으로 조롱하고 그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이의 발걸음을 조롱했습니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라. 아멘, 아멘. 본문 요약입니다. 앞서 다윗 언약의 영광과 확실성에 대해 노래했던 시인은 이제 전혀 다른 현실의 장면을 토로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왕이 버림받고 원수들에게 조롱당하며 왕권이 땅에 엎드려졌다고 탄식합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엄하고 언약이 무효화된 것처럼 보이며 왕권의 영광은 사라지고 전쟁에 패배하며 수치와 조롱을 당합니다. 시인은 여호와여 언제까지입니까? 라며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자신의 생명이 얼마나 덧없는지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구원과 자비를 간청합니다. 끝으로 시인은 하나님께 다윗과 맺은 언약을 기억해 주시고 그 백성이 당하는 조롱과 수치를 되돌아보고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호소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이라는 고백으로 마무리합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언약의 하나님께도 우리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은 신앙의 현실적인 고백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시인은 앞부분에서 다윗 언약의 영광을 노래했지만 지금은 정반대의 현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왕이 조롱당하고 성벽이 무너졌으며 패배와 수치가 가득합니다. 언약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은 왜 침묵하시는가? 우리도 신앙의 길에서 이런 질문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걸어왔는데 눈에 보이는 현실은 점점 멀어져만 가고 마치 하나님이 등을 돌리신 듯 느껴질 때 말입니다. 그러나 이 시편이 귀한 이유는 시인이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질문은 불신이 아니라 관계의 표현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나의 주로 여겼기에 분노도 탄식도 기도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향해 탄식할 수 있는 자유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인간의 감정이나 상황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언약은 잠시 숨겨진 것 같을지라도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구속사의 시계는 여전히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신앙생활 중 언약의 현실과 삶의 현실이 충돌할 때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내 마음의 탄식과 고통을 진솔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언약이 무너진 듯 보일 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가 조롱당하고 왕관이 땅에 떨어지고 그의 생명이 멸시당하는 이 모습은 단지 다윗의 후손이 몰락한 것이 아니라 장차 오실 메시아의 고난을 예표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조롱당하시고 채찍에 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가 왕이 맞느냐는 비웃음이 가득했지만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의 언약이 가장 깊이 성취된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언약을 무너뜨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더 깊은 차원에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언약을 잊으신 것이 아니라 언약을 피로써 새롭게 하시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이 언약의 완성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 삶이 무너진 것처럼 보여도 언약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며 당신의 백성을 반드시 회복시키십니다. 이 시편은 회의와 탄식으로 시작하지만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라고 끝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현실의 어둠을 꿰뚫고 찬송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내 삶의 탄식을 어떻게 복음 안에서 재해석할 수 있을까요? 지금 내가 당하는 수치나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눈앞에 현실이 무너지고 언약이 멀어진 듯한 순간에도 주님을 향한 찬송을 멈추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은 여전히 신실하시고 말씀하신 약속은 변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조롱당하신 예수님, 사람들은 주님을 외면하고 당신의 왕권을 부정했지만 주님은 그 침묵과 수치 속에서도 구원의 길을 여셨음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시고 언약을 피로 지키시는 참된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주님, 제가 경험하는 실패와 상처, 부끄러움과 침묵의 시기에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은 현실보다 더 깊은 진리임을 깨닫게 하시고 잠잠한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기자처럼 눈물로 주님을 찾되 끝에는 찬송으로 고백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무너진 성벽에도 다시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이 고백이 오늘도 제 영혼의 노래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